제십삼 경기 엠엠에이 중등부 리그 블루코너 칼슨 해적단의 서지섭 선수 입장. 레드코너 팀피니쉬 법동 임승찬 선수 입장. 라운드 원.
그렇지. 하나씩. 좋아 좋아. 지금 좋아. 가드 올려. 당황하지 마. 무릎. 어이. 승찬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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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도 돼. 계속 넣어도 돼. 계속 넣어도 돼. 머리 잡고 계속 넣어도 돼. 돌려. 겨드랑이 파 아니야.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오른손 겨드랑이 파. 돌려가 돌려가. 너! 무릎 더. 한 번 더. 아이. 아이. 승찬 한 번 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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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들고 그렇지.
안 돼. 계속해 계속. 머리 잡고 계속 넣어. 머리 잡고 계속 넣으라고.
머리 들고 머리 들고 오케이 나이스.
승찬아 뺨, 뺨 놓지 마.
한 번 더 주먹으로 가.
뺨 놓지 마. 뺨 놓지 마. 돌아 나와. 돌아 나와. 반대로 돌아. 에이! 계속 넣어. 계속해 계속.
지성이도 지성이도 빰 잡아.
놓지 말라고.
지성이도 빰 잡아야 돼.
승찬아 뺨 놓지 말고 계속 차면 된다고. 다 돌리고 로우부터 로우부터.
주먹 빰 주먹 빰
지금 로우 하나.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주먹 빰. 좀 더 들어가자.
원, 원투 치고 뺨 잡아. 원투 치고 뺨 잡아.
좀 더 들어가. 그렇지.
원.
주먹으로.
라운드 종료 일 분간.
오케이. 주먹. 그렇지.
라운드
계속
뺨 잡아, 뺨.
종료 일 분간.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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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뺨 잡으라고.
지성이도 빰.
어이, 어이, 어이.
지성이도 빰 잡아야 돼. 빰 잡아야 돼.
야, 뺨 놓지 말라고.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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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가. 주먹으로.
다시 뺨 잡아. 다시 뺨 잡아. 무릎 집어넣어. 한 번에.
주먹 가 주먹.
한 번에 쑥. 무릎. 한 번에 쑥. 어이. 무릎 집어, 무릎. 가드 올리고.
한 번 넘길 수 있으면 넘기자. 넘길 수 있으면 넘기자.
가드 올려. 태클 들어온다.
그렇지.
집중해.
계속 주먹.
잽으로 가. 잽으로 막아.
주먹 가.
잽으로 천천히 잽 돌아.
주먹 가. 괜찮아. 하나 더 하나 더.
돌아도 돼. 잽으로 한 대씩 맞춰.
주먹으로.
잽으로.
그렇지.
아이! 한 번 더.
주먹.
한 번 더. 딥 한 번 더. 딥 한 번 더. 지금 좋다. 아이! 한 번 더 좋아.
좀 더 들어가야 돼.
원, 원, 원투 막 원투. 아이!
그렇지. 붙어줘야 돼 계속.
승찬아, 로우 킥 세게 차가 내렸다. 로우.
앞으로 계속 붙어줘야 돼.
아이!
앞으로 붙어줘야 돼.
무릎! 무릎 놓지 마!
빰 잡고 빰 잡고 빰 다시 잡아.
놓지 마! 계속 때려!
빰 다시 잡아.
놓지 말고 계속 때려도 돼!
목 잡아. 지성이도 목 잡아.
계속해, 계속! 승찬이 일로. 승찬아, 놓지 마. 왜 자꾸 뺨을 놔줘? 어? 들어올 때 무릎 한번 넣고 나서 맞추고 다시 뺨 잡아. 어? 뺨 놓. 상대, 상대 태클 들어올 수 있어. 집중해. 상대방 들어올 때 무릎 넣는 거야, 그냥.
가자. 앞으로 좀 전진해야 돼.
자, 가볍게.
전진해야 돼. 전진 전진.
승찬아, 딥도 다 맞았어, 아까.
지성아 전진해야 돼.
어이!
전진해야 돼.
그렇지. 야.
그렇지. 전진해야 돼.
무릎 준비해, 무릎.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 그거.
상대 들어올 때 무릎.
주먹 하나도 안 아파.
상대방 들어올 때 무릎. 그냥 쓱 무릎.
계속. 그렇지, 그렇지.
쓱 들어가라고.
오른손 좋다. 같이 목 잡아.
너, 어이, 돌려놔, 돌려놔, 돌려놔.
같이 목 잡아. 목 같이 잡아.
돌아.
그렇지. 계속.
승찬아, 돌아 나와, 돌아 나와, 돌아 나와.
그렇지. 계속 붙어야 돼. 킥 차지 말고 붙어야 돼.
돌아.
같이 목 잡아.
아이, 아이.
목 같이 잡아.
놓지 말라니까 왜 노냐고, 임마.
그렇지. 다시 주먹. 같이 목 잡아. 목을 잡아야 돼. 목을 잡아야 돼. 목을 잡아야 돼. 같이 목 안아. 목 안아. 목 안아.
로 세게 차, 세게 좋아. 어이, 어이, 계속해, 계속, 계속해, 계속해.
목 안아. 지섭아, 목 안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드 올리고 돌아 나와, 옆으로 빠져나와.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승찬아, 뒤로 가지 말고 옆으로 돌아야지.
붙어야 돼. 붙기만 하면 돼. 붙기만 하면 돼. 상대는 지쳤다.
야, 뺨 잡아. 한 번 더 하나씩 제대로.
상대 지쳤다. 붙어야 돼.
어이, 승찬아, 하나씩 제대로.
경기 종료 일 분 전.
어이, 승찬아, 일 분
경기 종료 일 분 전.
붙어.
남았어. 야, 하나씩 제대로 차.
붙어. 붙어.
어이, 주먹을, 주먹을 살살, 주먹을 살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킥 세게 차, 킥.
붙어. 붙어. 붙어.
킥 세게 차.
안아, 안아. 안아, 안아.
어이, 킥 세게 좋아.
안아.
한 번 더 주먹을 살살하고.
안아줘. 안아줘.
어이, 킥 세게 차, 킥.
안아. 안아, 안아.
주먹을 살살. 킥 세게 차, 킥.
앞으로 안아. 앞으로 가서 안아.
승찬아, 어퍼를 어퍼 섞어줘. 어퍼 주먹할 때 어퍼. 그렇지. 한 번 더 어퍼컷. 어퍼 섞어줘.
앞으로 가서 안아.
어퍼. 아이. 할 수 있다. 무릎, 무릎, 무릎 더, 무릎.
앞으로 계속 들어가야 돼.
무릎 더. 가드 올리고.
들어가야 돼. 다른 거 없어. 그냥 전진이야.
주먹 살살, 주먹 살살.
그렇지. 그렇지. 계속 전진이야.
아이, 하나씩 살살. 세게 차. 잡아, 잡아, 잡아. 하나씩 제대로 차라고. 세게 제대로.
그렇지.
어이.
전진이야.
제대로 차. 계속 차지 말고 제대로.
계속 전진.
제대로. 승찬아, 십 초. 어이.
지섭아, 계속 전진.
로 가, 가드 올리고. 주먹 짧게, 주먹 짧게 힘 빼고. 로.
전진 가야 돼.
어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로. 어이. 어이.
제십삼 경기 경-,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심 김승훈 십팔 대 이십, 배심 조영진 십팔 대 이십, 배심 신병관 십팔 대 이십, 심판 판정 삼 대 영으로 레드코너 임승찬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잠깐 있어.